자, 다음으로 범주형 자료입니다. 범주형 자료. 그 중에서도 다변량입니다. 변수가 여러 개 있을 경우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아까 전에 우리가 변수가 하나 있을 때는 무슨 표라고 불렀죠? 조금 전에? 도수 분포표. 영어로는 frequency table. 자, 두 번째. 이런 변수를 여러 개 쪼갤 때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분할표라고 부릅니다. Contingency table, 분할표. 분할표는 우리를 기준으로 하는 쪼개는 그룹이 하나가 아니고 두 개 이상 되는 변수를 가지고 쓸 때 씁니다. 자, 그런데 비율을 표시하는 방법이 여기 보면은 중요합니다. 대부분 요거는 그 값만 갖고 나타낼 때는 이렇게 딱 써요. 그런데 비율을 어떻게 표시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 중에서 행이 중요해요? 열이 중요해요? 대부분 행렬 구분 없이 쓰죠? 표 그리는 사람들 보면 대부분 행렬 구분 없이 써요. 행하고 열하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행렬을 넣어요. 근데 이 분할표를 그릴 때도 기준점이 있습니다. 처음 들어보죠? 그죠? 이 표를 다른 말로 뭐라고 불러요? 우리가 엑셀에서는 pivot table. Pivot table이에요. Pivot table로도 부르죠. Pivot table로 부르든 contingency table로 부르든 아니면 cross tabulation으로 부르든 다 같은 말입니다. 어쨌든 두 개의 변수를 동시에 x, y로 쪼개서 행과 열로 쪼개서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는데, 자, 행이 중요하다, 열이 중요하다. 아니면 상관없다. 대부분 다 여태까지 상관없이 했죠. 그죠? 3번이 다 손들라 그러면 3번일 거예요, 대부분. 자, 그런데 이제 한번 정해봅시다. 행이 중요하다, 손. 한 명. 열이 중요하다, 손. 나머지는 다 행렬 구분 없다, 이거죠? 자, 뭐가 중요할까요? 찍어보세요. 어쨌든 찍어야 되잖아. 중요한 거는요, 행입니다. 얘를 기준점을 삼아야 돼요. 자, 변수가 여러 개를 이제 써야 되는데 어떤 변수를 내가 중요하게 볼 거냐, 내 입장에서 먼저 정리할 때 그걸 볼 때는 행을로 먼저 중요한 변수를 먼저 놓고 봅니다. 행이. 그래서 사람들이 해석할 때는 행부터 보는 거예요. 행하고 열로 봐야 돼요. 이해되셨죠? 자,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정리를 할 때 연구 목적에 따라서 나중에 우리가 그 교차 분석이라는 걸 해볼 텐데 그 중에 일부분을 먼저 저희가 뽑아서 한번 보여준 거예요. 요거하고 요 뒷거가 있는데 우리가 이런 분할표를 정리할 때, 교차 분석을 정리할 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미리 사전에 그룹을 쪼개서 어떤 연구를 하거나 할 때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사전 설계 또는 실험 설계 이렇게 부릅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여기 밑에 보는 이 결과는 뭐냐면 비타민이 감기에 좋으냐 나쁘냐를 실험한 겁니다. 자, 그랬을 때는 우리가 이런 연구를 할 때는 사전에 비타민을 먹을 사람들과 안 먹을 사람들을 구분해서 하죠. 근데 보통은 이렇게 그룹을 쪼갤 때는 동일수를 보통 많이 합니다. 50명, 100명이면 50대 50 이렇게 뽑아서 합니다. 그래서 사전에 그룹을 먼저 쪼개놓고 실험을 해요. 맞죠? 그죠? 이럴 경우에는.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 그룹을 사전에 쪼갰으니까 중요한 거는 비타민을 먹은 그룹하고 먹지 않은 그룹하고 이렇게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룹을 먼저 쪼갠 그룹을 이렇게 행으로 놓고 봅니다. 그 다음에 그 결과가 얘가 나온 거니까 감기 발병을 사후로 이렇게 위에 열로 놓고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이런 교차 분석은 나중에 우리가 할 거고요. 비율 기준을 뭘로 볼 거냐예요. 대부분은 비율 기준도 잘 못 정하죠. 대부분은 전체 비율로 많이 재는데 이렇게 사전 설계할 경우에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를 보는 겁니다. 실험군일 때 비타민을 먹었을 때 감기가 안 걸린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감기에 안 걸린 사람하고 요 비율을 보는 겁니다. 그럼 비율을 볼 때는 얘분의 전체분의 얘를 보는 거예요. 나중에 즉 전체 비타민을 먹은 그룹 50명 중에서 감기에 안 걸린 사람은 33명, 66%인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전체 중에 24%뿐이 감기가 안 걸렸고 대부분 감기에 걸렸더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비타민이 효과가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물론 이거는 나중에 이제 그 통계 분석을 검증을 따로 해야 됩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중에 실험군 중에서의 유무의 비율을 따지기 때문에 항상 X축을 놓고 봐요. 그러면 비율 기준도 어떻게 되느냐? 얘를 100으로 놓고 100으로 놓고 100으로 놓습니다. 잘 보세요. 이해되셨죠? 100, 100, 100입니다. 행위 기준이고요. 미리 사전에 그룹을 정해놨기 때문에 비율이 똑같죠. 거의 50대 50. 조금 틀릴 수는 있겠지만 거의 유사하게 갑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하느냐? 자, 만약에 내가 명수를 바꿨어요. 아까 전에 17명이 아니고 실험군을 갑자기 제가 500명으로 늘렸어요. 자, 그랬을 때 잘 보시면 이거 중에 500명 중에 330명이니까 이 퍼센테이지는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아까 전에랑 여기랑 안 바뀌었죠. 잘 보시면 이 퍼센테이지 안 바뀌었어요. 인원수를 늘려도 안 바뀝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만약에 가끔가다 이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위에 때 34대 76이죠? 그런데 밑에는 어떻게 돼요? 81대 18. 갑자기 확 바뀌어버렸죠. 왜요? 숫자의 변화를 받았죠.
자, 그런데 우리는 중심이 되는 게 이 X축을 이 행을 기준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숫자의 변화를 안 받아야 돼요. 실험군 내에서의 비율과 그렇지 않은 그룹의 비율을 봐야 되기 때문에 자료수 변화가 없어야 되는데 얘는 자료수에 따라서 변화가 있죠. 그래서 퍼센티지를 어떻게 하느냐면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얘를 기준으로. 됐죠? 행이 아니고 열이 기준이 아니고 이 열이 기준이 아니고 행을 기준으로 놓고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두 번째. 이거는 이제 보면 되고요. 사후 검증이에요. 사후 검증은 뭐냐면 이런 거죠. 우리가 어떤 연구를 할 때 대부분의 경우가 이런 경우가 많은데 우리 사회과학에서는 실험은 보통 이제 어떤 제조회사라든가 이런 동물 실험하거나 이렇게 할 때 많이 쓰고요. 대부분의 우리가 여러분들이 회사 같은 데 연구할 때는 사후 설계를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 담배가 흡연이 폐암 걸릴 확률, 폐 안 좋죠. 그래서 흡연을 하면 폐암 걸릴 확률이 높다라고 계속 얘기를 해요. 여기가 보는 것처럼 이 연구 보고서에 일산병원에서 나온 연구 보고서입니다. 실제로 조사한 거예요. 자, 그러면 흡연을 했을 때 폐암에 걸릴 확률이 높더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연구를 할 때 이제부터 나눠야 되니까 실험 연구를 하게 되면 50명, 50명 뽑아야죠. 자, 여기서 폐암 걸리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왜 웃어? <laughs> 어? 폐암 걸리고 싶은 사람, 흡연해서 폐암 걸리고 싶은 사람 손 들어. 대부분 맞잖아. 다 담배 피잖아. 지금 끝나면 다 담배 피러 나가잖아. 아니에요? 다 4층으로 올라가던데? 어? 다 담배 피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다 폐암 걸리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어? 이게 너무 뜨끔해. 갑자기 담배는 피고 싶은데 폐암이라고 그러면은 아, 나는 아니야. 뭐 이런 게 <laughs> 생각하고 싶으시죠? 대부분? 아. 어쨌든 담배와 폐암에 대한 연관성의 비율을 이제 보려고 하는데 그럴 경우에 사전에 무조건 담배 한 갑씩 펴. 매일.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거꾸로 유추합니다. 그래서 정상인 사람과 폐암인 사람들을 조사를 해서 전체 인구를 조사해서 그 중에서 정상이면서도 폐암에 걸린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담배를 폈기 때문에 폐암에 걸린 사람들도 있고 또는 담배를 안 폈는, 아니, 그러니까 담배를 폈는데도 폐암에 안 걸린 사람들의 비율이 있겠죠. 보통은 이쪽에 다 폐암의 비율이 훨씬 더 퍼센트가 낮죠. 비율로 따지면 거의 0. 몇 퍼센트 이렇게 나올 거예요. 드문 케이스죠, 이런 경우가. 그죠? 그런데 어쨌든 연구를 하다 보면 이렇게 나올 때는 어떻게 주느냐? 전체 퍼센테이지를 갖고 씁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얘가 전체예요. 행으로 따지는 게 아니고 전체로 놓고 보고요. 또 한 가지 사후가 중요하죠. 우리는 흡연이 중요한 게 아니고 폐암에 걸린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얘를 행으로 놓고 봅니다. 똑같이.
중요한 게 항상 뭐라고 본다고요? 행으로. 아까 전에는 그룹을 사전에 나눠놓고 연구를 하기 때문에 행을 거기가 그룹을 놓은 거고, 얘는 폐암에 걸린 게 우리가 중요하게 본 거니까 그걸 가지고 우리가 흡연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나중에 우리가 파악을 하는 거고요. 실제로 폐암에 걸렸다 안 걸렸다가 더 중요한 거니까 얘를 우리가 행으로 놓고 봅니다. 자, 바뀝니다. 사전 사후 잘 보시면 서로 바뀌어요. 중요한 거에 따라서. 근데 사전 사후가 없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런 사전 사후를 내가 잘 모르겠다. 성별 대 결혼 유무. 성별이 먼저야? 이게 결혼 유무가 먼저야? 물론 이제 전후는 있겠지만 그런 경우에는 굳이 중요한 게 없다. 그럴 경우에는, 그러니까 시간의 전후가 없다 그러면 그 중에서 나는 성별이 더 중요하다 그러면 성별이 행으로 놓고 보는 거고, 결혼 유무가 더 중요하게 놓고 보고 싶다 그러면 결혼 유무가 행으로 가는 거예요. 즉 더 중요한 변수를 내가 골라서 행으로 그때는 가도 돼요. 됐죠? 그렇게 보는 겁니다. 자, 이런 건 나중에 우리가 교차 분석 이런 걸 통해서 분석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우리가 볼 거예요. 비율은 전체 자료 수를 기준으로 해서 놓고 본다. 자, 구분을 좀 하셔야 돼요. 아까 전에 사전 같은 경우에는 미리 결정을 하면 행을 100%로 놓고 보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전체 데이터 개수를 놓고 전체 퍼센테이지를 계산한다. 놓고 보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그 연구 보고서에 있는 내용인데, 자, 이거는 그렇게 안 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 흡연군의 퍼센테이지로 다 만들어 놨더라고요. 실제로 미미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기가 조금 애매하죠. 그죠? 원래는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봐야 되는 게 원래 정상이거든요. 보겠다 그러면 원래는 행으로 보는 게 더 정상이 맞아요. 그죠? 왜냐하면 당연히 흡연군 대 비흡연군은 개체수가 워낙 차이가 나기 때문에 퍼센테이지가 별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보는 거는. 그죠? 그래서 아까 전에 본 것처럼 꼭 굳이 전체 퍼센테이지로 보는 게 맞는데, 그렇지 않고 더 구체적으로 보고 싶다 그러면 이 비율에 요거 대 요거, 아니 그러니까 이 전체 중에 흡연군의 요 퍼센트와 비흡연군의 요 퍼센트를 요 두 개를 비교해서 보는 게 원래 더 맞는 거죠. 얘랑 얘랑 비교해서 놓고 보는 게 맞고, 그죠? 그래서 행이 항상 중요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놓고 보시면 돼요. 행렬을 구분할 때.